재영이 복무할 때도 귀여웠어. 왜냐면 그때 bulk up 하느라 살을 많이 찌워서 그래. 그때 나도 동글동글했잖아. 동글동글 왕감자 내 홍당 감자. 어, 잠깐만, 이 노래 부르면 안 되나? 아니지? 어, 이거 안 되나? 돼? 돼? 아, 괜찮아? 아, 괜찮아? 어, 어, 한 번만 해야겠다. 이거는 그래도 많이 하면 안 되니까. 군가 한번 하- 할까? 군가? 뭐였지? 백마가가 어떻게 되더라? 잠깐만, 한번 검색해볼게. <laughs> 아, 잠깐. 아, 이게 이걸 기억하고 이걸 기억 못하면 이거 어쩌자는 거야? 왜 이래? 이거였어.
아, 달려. 무적의 사나이 마가 가는 곳에 네가 있다. 오케이.
이게 아이돌 라이브 방송 맞냐? 군가 하나 틀고 있고 이게 아이돌 방송 맞냐고!